2025년 에녹 월수입에 모두들 충격. 현재 로열티, 행사비, 광고비 직접 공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365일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에녹의 충격적인 월수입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믿기 어려운 숫자들이 공개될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과연 에녹은 매달 얼마를 벌고 있을까요? 로열티, 행사비, 광고비까지 모두 공개됩니다. 최근 에녹의 수입이 큰 화제를 모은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가 얼마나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녹의 월 수입에 대한 놀라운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로열티 수익. 에녹의 수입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단연 로열티입니다. 그는 단순히 한두 곡의 앨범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앨범과 작품들을 통해 꾸준히 큰 금액을 벌고 있습니다. 에녹이 활동을 시작한 초기부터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그 자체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 이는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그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특히 음악 로열티는 예술적 가치뿐만 아니라 상업적 성공을 동시에 이끌어낸 결과물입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에녹은 매달 1억 원 이상의 로열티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달 입금되는 금액을 상상해보세요. 한 달 동안 받은 수익이 여러분의 꿈에 그리던 목표를 한 번에 달성하는 금액이라면 얼마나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그가 만든 음악과 작품들이 그에게 계속해서 돌아오고 있다는 점에서 에녹의 예술적 가치는 단순히 현재에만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흥미롭습니다. 행사비 수익. 두 번째로 중요한 수익원은 바로 행사비입니다. 에녹은 매년 수많은 공연과 팬미팅, 방송 출연 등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에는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행사들이 있었으며 이 중 일부는 해외 팬미팅까지 포함되어 그 규모가 더욱 커졌습니다. 팬들과의 만남, 무대에서의 활약, 그리고 방송 출연 등은 그가 직접 만들어낸 감동과 에너지를 팬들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행사들에서 얻는 수익은 단순히 경제적 이득을 넘어 에녹에게 지속적인 재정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매번 새로운 행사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에녹은 더 많은 무대에서 성장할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쌓은 신뢰는 그의 수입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광고비 수익. 에녹의 또 다른 주요 수익원은 바로 광고비입니다. 그는 이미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의 광고비는 단순히 수치로 표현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에녹은 매달 5억 원 이상의 광고비를 수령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얼마나 높은 가치를 지닌 연예인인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유명 브랜드들은 그가 가진 이미지와 인기를 활용하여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에녹은 이미 많은 대기업들과 협력하고 있으며 그의 얼굴을 내세운 광고가 방영되면 소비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그의 인지도와 신뢰도는 브랜드 가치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고, 이는 광고비를 받는 금액에 고스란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에녹의 광고 활동은 단순히 그가 출연하는 제품의 매출 상승뿐만 아니라 업계 전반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에녹의 수입, 다른 연예인들과 비교. 그렇다면 에녹의 수입은 다른 연예인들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물론 많은 연예인들이 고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에녹의 수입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독보적입니다. 그의 수입 공개 후 업계에서는 이 정도 수입은 상상도 못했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자신의 수입을 공개하는 것에 대해 주저하는 가운데 에녹은 팬들에게 투명성과 신뢰를 보여주기 위해 자신의 수입을 과감히 공개했습니다. 그가 수입을 공개함으로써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단단히 쌓았고, 이는 그의 이미지와 인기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에녹의 투명한 행보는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많은 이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에녹의 성장과 수입 변화. 에녹의 수입은 단지 수치적인 증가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수입 증가는 그의 성장과 발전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2025년을 기준으로 에녹의 수입은 몇 년 전과 비교했을 때 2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처음 활동을 시작했을 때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끊임없는 노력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가 겪은 도전과 극복의 과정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성장에 그치지 않고 경제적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에녹의 수입 변화는 그가 이루어낸 성장의 결정체이며 그의 열정과 혁신적인 사고방식이 어떻게 성공을 이끌어낸지를 잘 보여줍니다. 경제적 영향력. 에녹의 수입 공개는 단순히 개인적인 경제적 성과를 넘어서 경제적 영향력까지 미쳤습니다. 그는 다양한 광고, 행사, 협업 프로젝트들을 통해 여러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에녹이 대표로 활동하는 브랜드들은 매출이 급증하였고, 이는 경제적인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며 여러 분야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브랜드 가치는 이제 단순히 연예계를 넘어서 글로벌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협업한 사람들과 브랜드들까지 모두 이득을 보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에녹의 경제적 성공은 그가 단순히 연예계의 스타를 넘어서 비즈니스와 마케팅의 거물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에녹의 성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에녹의 성공 이야기는 단지 수치적인 수입 증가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가 이루어낸 성과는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결과물이며 그 과정 자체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에녹의 모습은 그의 성공을 넘어 지속적인 발전을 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2025년을 기준으로 그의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단순히 그가 쌓아온 수익의 숫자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이루어낸 성과들은 더 큰 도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에 불과합니다. 에녹은 항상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를 다른 연예인들과 구별짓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가 달성한 것들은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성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문화산업의 흐름을 바꾸고 경제적 영향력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수입 공개가 놀라운 이유도 그가 이룬 것들이 단지 금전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영향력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광고, 행사, 음악 활동 등을 통해 그는 자신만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시키며 이를 통해 다른 산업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렇다면 에녹의 성공은 이제 시작에 불과한 것일까요? 그의 최근 활동을 보면 단순히 그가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글로벌 무대에서 영향력을 넓히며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 새로운 사업을 통한 창의적 시도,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모습까지 에녹은 그의 성공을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2025년에도 에녹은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입지를 다지는 것에 그치지 않으며 그는 사회적 기업가, 문화혁신가로서의 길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는 더 많은 사랑을, 동료 연예인들에게는 영감을 주는 롤모델로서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가 얻은 모든 것은 그가 걸어온 길에 대한 증거일 뿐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다룬 에녹의 수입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여러분은 에녹이 이렇게 많은 수입을 올린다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그가 이루어낸 성과는 단순히 숫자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성공은 단지 연예 활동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 영향력과 사회적 책임까지 함께 이뤄낸 종합적인 결과입니다. 에녹의 수입 공개는 그저 하나의 증명일 뿐 그의 진정한 영향력은 더욱 깊고 넓은 범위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에서 놀랍습니다. 여러분은 에녹의 수입 공개와 그의 성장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가 이룬 성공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의 도전과 성장을 응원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와 영감을 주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